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신약성경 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심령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듣겠나이다. 들을 귀와 마음을 주시고 그 말씀이 저희를 살리는 놀라운 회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종이 있습니다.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종, 차 종류. 예. <laughs> 어떤 차 종류냐면 이제 픽업 트럭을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뒤에 이렇게 짐 실는 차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주 크고 힘 좋은 그 차량인데요. 뭐 뒤에 짐도 실을 수 있고 힘을 좋으니까 뭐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또 어, 사 인 정도 뭐 한 오 인까지 가족도 또 탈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죠. 어, 근데 이 픽업 트럭을 이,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대표적으로는 이 미국인들이 보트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예. 그러니까 픽업 트럭에다가 이 보트를 달아가지고, 예, 실어가지고 이제 타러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이렇게 보트를 즐겨 타는데 특별히 두 개의 지역을 비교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먼저는 그 미국의 미시건 주가 있습니다. 이 미시건 주는 어떤 곳이냐면 일 년에 사 개월만 녹아 있고 나머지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은 대부분 얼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추운 지역이에요. 예. 자, 그리고 또 한 곳이 있습니다. 플로리다 주입니다. 예. 플로리다 주는 왼쪽으로는 멕시코만이 있고 또 오른쪽으로는 북대서양이 있어서 항상 따뜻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한 일 년 내내 아예 얼지를 않는 곳이에요, 이 플로리다주는. 그러니까 일 년 내내 보트를 탈 수 있어요. 예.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지역에 이제 사람들이 있을 때에 어느 지역의 사람들이 일 년 동안 더 자주 보트를 탈까요? 어느 지역의 사람들이 자주 보트를 탈까요? 예? 얼음 안 어는 곳, 플로리다주. 예. <laughs> 그럴 것이라 생각을 했지만 실상은 사 개월만 녹아 있는 그 미시건주 사람들이 더 자주 보트를 탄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다들 예상을 하실 거예요. 이 사 개월 동안 내가 보트 못 타면은 안 된다. 열심히 이 사 개월 녹아 있는 동안 열심히 타야 돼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탄다라는 거예요, 보트를. 근데 이제 플로리다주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일 년 내내 탈 수 있잖아요. 마음대로 항상 녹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뭐 오늘 안 타도 내일 뭐 또 타도 되지 뭐. 내일 안, 아, 내일 못 타면 내일 모레 또 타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때요? 언제든지 탈 수 있으니까 오히려 자주 안 탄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플로리다주 사람들은 그 언제든지 탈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자만, 그것으로 오히려 비싼 보트를 사놓고는 자주 안 탄다는 그런 이제 통계 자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누가 기도하지 말라고 막는 사람 있나요? 기도하면 붙잡아가는 지금 나라입니까? 말씀 보면 막 누가 총 쏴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기도하고 마음대로 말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자유로워서 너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혹 내가 기도를 하고 있지, 기도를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히려 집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내 자유로운 시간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기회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유가 오히려 기도를 또는 말씀 생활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을 때, 말씀을 마음껏 읽을 수 있을 때 기쁨과 감사로 그 기도와 말씀을 누리는 우리 용인 영락의 지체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기도가 지금 어떤지, 내가 무엇을 지금 기도하고 있고 무엇을 위해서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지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보면요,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하세요. 그런데 그것을 누가 비아냥거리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아냥거립니다. 아유, 저 죄인과 함께하는 저 예수. 그래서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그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그 마음을 그들에게 이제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잃은 양 비유가 나오고, 두 번째로는 잃어버린 드라크마 이야기가 나오고, 마지막으로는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만나는 그 아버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내용은 우리는 흔히 탕자의 비유로 많이 알고 있죠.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이제 두 아들이, 두 아들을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 말하지요. 아버지, 나에게 돌아갈 유산을 지금 저에게 나누어 주세요. 참 철없는 이 둘째 아들의 그 성화에 못 이겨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둘째 아들은 자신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아주 신이 나서 멀리, 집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그 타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눠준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낭비하지요. 돈을 아주 신나게 씁니다. 너무나 재밌죠. 그 맛에 얼마 못 가 그 재산을 탕진하고 맙니다. 바닥이 나고 마는 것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나라에 흉년이 들게 되고 이제 변변한 일자리도 없습니다. 이제 먹을 것도 없어요.
하루아침에 이제 거지가 된 겁니다. 어떻게든 빌어라도 먹고 살아야 되니 어느 사람의 노예로서 돼지 치는 일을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 그것으로 겨우 배를 채우려고는 하지만 그것마저도 마음껏 먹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였어요. 한때는 유산을 가지고 떵떵거리며 살았지만 한순간에 거지가 되어서 돼지 사료도 마음껏 먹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어요. 그 비참한 상황에 이르러서야 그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생각이 났어요. 처음엔 아버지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참 힘들고 지겹기도 하고 간섭이 많아서 빨리 집을 떠나고자 했는데 그땐 그래도 참 풍족하고 좋았는데 아버지께서는 하루하루 벌어 먹고 사는 그 품꾼들에게도 얼마나 참 잘 대해주셨는지, 내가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래서 내가 아들은 고사하고 아버지의 집에 품꾼으로라도 살아야겠다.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거야. 둘째 아들은 염치 없고 부끄럽지만 힘겨운 그 발걸음을 내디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버지 계신 그 마을로 돌아와 그 집이 이제 먼 발치에서 보이기 시작해요. 그런데 웬 사람이 멀리서 걸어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걷다가 이 사람이 곧 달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자신에게 오는 사람이 아니겠거니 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는 알 수 있었어요. 그 달려오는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달려와 그 돌아온 둘째 아들을 꽉 껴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러자 이 둘째 아들은 무릎을 꿇고 아버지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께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자리가 가당치도 않습니다. 저를 아버지 집에 품꾼으로라도 써주십시오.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의 이 고백에 흐뭇해하며 모든 것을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종들을 시켜서 깨끗이 목욕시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옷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아들의 상징인 반지를 끼워주죠. 그리고 종들은 신을 수 없었던 신발을 신게 합니다. 그리고 구별해 놓았던 제일 좋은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기쁨의 환영 잔치를 열어주시죠. 우리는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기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기도란 단어가 나오던가요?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기도란 단어가 나오나요? 어디에도 기도란 단어는 없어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이 탕자가 기도를 하고 있구나, 이 탕자가 기도를 하고 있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도대체 어디서 기도를 했다는 걸까요? 우리 십구 절, 오늘 본문 십구 절 그리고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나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네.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 이 탕자의 이 이야기는 과거에 많은 화가들이 성화로 많이 그렸어요. 예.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화가가 누구냐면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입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렘브란트는요, 십칠 세기 최고의 화가였습니다. 그러니까 별칭이 뭐였냐면 명암의 마법사. 명암의 마법사. 그러니까 밝고 어둠의 그 대비를 잘 살려서 그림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화가로 매우 유명했어요. 그래서 렘브란트는 어린 시절부터 그 실력이 매우 뛰어나서 인정을 받았고 그 명성으로 그 명문가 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주 사치스럽고 방탕한 젊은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젊은 아내가 어느 날 죽고 말아요. 그리고 그의 작품이 여러 구설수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점점 재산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인과 재혼을 하지만 그 부인도 그리고 그 부인이 낳은 아들도 자기보다 먼저 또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 렘브란트는 자신의 말년에 이제 거의 작품 활동을 아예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모든 재산을 다 잃고 이제 파산 직전에 이르렀어요.
그때 이 렘브란트는요, 이 탕자의 비유, 탕자의 이 스토리를 보면서 자신의 삶을 이 탕자와 빗대어 보았어요. 묵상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신앙의 힘으로 자기가 그 어려웠던 순간을 이겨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탕자를, 돌아온 탕자를 이 렘브란트가 그 말년에 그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수년 동안 이 탕자의 이 비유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는 이 탕자 있죠? 지금 머리가 막 다 벗겨져 가지고, 예, 이 탕자를 자신의 얼굴로 그렸어요. 예, 자신의 얼굴로. 그러니까 자신을 이 탕자로 이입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작품이 완성이 되고 렘브란트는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돌아온 탕자를 이 렘브란트의 마지막 작품으로 알려져 있죠. 저는 이 성화를 또 보면서 아, 탕자가 기도를 하고 있구나. 기도를 하고 있구나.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여러분? 탕자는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저는 먼저 이 아들이 집을 나가기 전에도 기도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바로 재산을 달라는 기도를 한 거예요. 재산을 달라는 기도. 우리 시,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말씀, 네, 화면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예. 자, 뭐, 어떤 기도를 하는 겁니까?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이 영어 성경, 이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니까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Father, give me my share of the estate. 그러니까 Father, give me, 예, give me 뭐라는 거예요? 달라는 거예요. 예. 바로 이 둘째 아들이 처음 기도한 기도의 내용은 달라는 기도였어요. 그러니까 철없던 시절 그의 기도는 달라는 기도. 나에게 돌아올 재산을 나누어 주세요. 정말 불효막심한 기도죠. 아버지 멀쩡히 살아계신데 유산을 달라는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Give me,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내 요구를 채워주세요. 내 욕심을 채워주세요. 내 쾌락을 채워주세요.
그는 아버지와 사는 것이 매우 싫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아마 이 아들 잘 되라고 권면도 하셨을 거고 또 말씀으로 교훈을 가르쳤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은 그것을 항상 잔소리로 받아들인 거예요. 듣기 싫고 순종하지도 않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하, 이, 이 집안, 이 집구석 그냥 빨리 떠나고 싶다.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산을 달라고 떼를 쓰는 거예요. 아버지 죽을 때까지 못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예. 빨리 이 집구석 떠나고 싶다는 겁니다. 떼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 한마디 아버지가 재산 주셨겠, 주셨겠어요? 계속 떼 썼겠죠. 아버지 주세요. 저 뭐 어떻게 해볼게요. 저 이걸로 뭐 장사해볼게요. 뭐 하면서 막 여러 막 핑계를 막 댔을 거예요. 떼를 쓰고 떼를 쓰고. 결국에는 그것을 받게 되자 어떻게 해요? 최대한 멀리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뭐예요? 아버지 이 집에 다시는 안 오고 싶다는 거예요. 최대한 멀리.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돼지 사료로 연명해야 하는, 그마저도 충분히 먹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여기 이 부분을 보면 바로 우리 인간이 가진 그 타락의 본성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도 말씀하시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가버렸다. 우리는 목자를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본성을 따르려는 그런 고집스러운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교회를 떠난 인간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허무와 절망의 상태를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파멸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둘째 아들의 모습에 바로 이것이 여실히 담겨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철없던 아들, 이 철부지 같은 기도를 드렸던 그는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는 거예요. 환난의 시간을 통과합니다. 터널과 같이 그 어둠의 시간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통해서 그의 삶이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아멘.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그래서 동일하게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make me, make me. 나를 만들어 주소서. 나를 만들어 주소서. 기도의 내용이 바뀌는 겁니다. 그는 give me, 나에게 주세요. 내가 내 욕심 채워주세요. 내 필요 다 채워주세요. 이런 give me의 기도에서, 이런 give me의 신앙에서 make me, 나를 만들어 주소서. 나를 주의 백성으로, 나를 주의 자녀로, 나를 주의 사명자로 나를 만들어 주소서. 나를 빚어 주소서. 주님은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나를 빚어 주소서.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만들어 주소서 라고 기도하는 신앙으로 바뀌고 성장해 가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삶도 우리의 기도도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자각한 그는 회개하기로 결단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제는 유산을 달라 했던 그 둘째 아들은 이제 나를 품꾼의 하나로 만들어 주소서. 조금 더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했던 겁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주님, 우리 용인영락교회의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소서. 우리 교회의 가장 낮은 자리에, 힘든 자리에 제가 사용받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낮아져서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묵묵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품꾼으로, 일꾼으로 나를 만들어 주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둘째 아들, 이 탕자는 처음엔 아버지를 떠나 나만의 자유로운 삶을 구하는 기도를 했지만 이제는 순종하는 인생 되게 하소서. 철저히 낮아지게 하소서. Give me에서 make me의 삶으로 아버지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버지가 그 아들의 기도대로 그냥 품꾼으로 만들었습니까?
그냥 품꾼으로 삼고 끝냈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히려 아들의 지위를, 아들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환영의 축하 연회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가장 좋은 옷을 입혀주시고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시고 신발을 신겨주시는 거예요. 옷은 그 연회의 주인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손의 반지는 아들만이 낄 수 있는 아들의 상징을 의미해요. 그리고 신발은 종에서 주인으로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송아지를 준비했다는 것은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기를 항상 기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make me의 기도, 나를 만들어 주소서, 바로 이 기도를 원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옷, 가락지, 신발, 살찐 송아지를 이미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먹고 입고 마시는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기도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기도로 바꿔가야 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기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기도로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바뀔 때에 주님이 예비하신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자녀로서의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모든 우리 용인영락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희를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 가운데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기브미의 기도, 달라고만 하는 모습을 바꾸시사 make me의 기도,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지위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